채팅이 왜 이런지 잘 모르겠어요. 여기 도전과제가 하나도 안 돼 있습니다. 그럼 이제 월드를 만들어 봅시다. 좌편을 일단 보는 걸로. 오케이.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야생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돼지 좀 잡아주겠습니다. 아, 이게 핸드폰이 달라서 그런가 익숙하지가 않네. 하이! 좋아. 아이야! 아야! 오케이. 지금 도전과제 슬슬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처음 목표는 늘 하듯이 마을을 한번 찾아볼 겁니다. 나무 좀 캐가지고. 오케이. 도전과제 슬슬 나오고 있습니다. 최초의 나무도 나왔고요. 일단 양을 찾아야 되거든요, 무엇보다. 나무도 중요한데 양이 없으면 안 돼요. 양, 새끼 양인가? 아, 오케이. 일단 칼 만들고요. 아, 어디 있니? 아, 잠깐만요. 아, 이거 UI도 변경해야 되네. 클래식. 아, 어쩐지 UI가 뭔가 이상하더라. 오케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고요. 일단 다른 거보다 양부터 먼저 잡아주도록 할게요. 아, 근데 양 빨리 잡아야 되는데 못 잡으면 곤란하거든요. 양아 어딨니? 양아 어딨니? 양씨? 오케이, 씨앗 나이스. 아, 양님 제발 빨리 나와주십시오. 양님? 양님? 왜 안 나오십니까? 왜? 왜? 양이 안 나오면 매우 곤란한데? 일단 석탄부터 캐고 볼까? 아니, 양 왜 이렇게 안 나와? 양아! 적당히 좀 안 나와줘야지. 양이냐? 오케이, 작업대 이제 근데 된 건가? 큰일 날 뻔했네, 이 미친 양자식이 말이요. 안 나와가지고 진짜. 오케이, 석탄 very very nice 하고요. 오, 이렇게 출구가 나올 수가 있네요. 자, 돌도구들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검, 도끼, 도끼. 그나저나 이거 석기시대 도전과제 있지 않나? 업그레이드 게시 나왔죠. 근데 이게 도전과제가 뜨는 속도가 좀 느려가지고 채굴 게시도 나왔고요. 그러면 이제 화로를 만들어 줄 수가 있죠, 저희가. 화로, 화로. 오, 둘, 둘. 좋아. 아, 만약에 마녀의 집이 보이면은 바로 리스폰 받고 맞짱 뜨겠습니다. 아, 예. 오, 마녀다, 마녀. 마녀 집 찾았습니다. 이야, 이야, 이야. 여러분, 마녀의 집 찾았어요. 이게 유튜브에 보니까 비농장에 마녀의 집을 이용한 공장이 있던데요. 그래서 일단 세이브 할게요. 왜냐면 저거 어려움이라 겁나게 아프거든요. 마녀가 설마 없진 않겠지. 분명히 제가 마녀 남아있는 거 봤죠? 마녀야, 나 때리냐? 어? 나 봤어? 아, 아니구나.
이게 또 조심스럽게 접근할 수밖에 없네. 마녀가 그냥 데미지로는 어림도 없거든요. 왜냐하면 마녀가 회복 포션을 기깔나게 쓰기 때문에. 오케이, 좋습니다. 그런 다음에 위쪽에서 좀 쳐들어가 주도록 할게요. 지금 처음으로 몹 잡는 거라서 매우 긴장이 됩니다. 일단 좌표부터 찍어놓. 이게 제가 사냥을 성공할 수 있을지 없을지 그거를 장담을 못하겠기 때문에. 좋아. 리스폰 했고요. 아, 렉 때문에 잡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네. 오케이. 지금 소리 들렸죠? 어디 갔냐? 아야야, 앵무새, 앵무새. 아야야야, 아이, 조합대 자식아. 휴. 와, 마녀 잡았다, 드디어. 와, 와. 아, 근데 마녀가 이렇게 쉽게 잡힐 줄은 몰랐는데. 이게 난이도 어려움이거든요? 근데 뭐 예상외로 마녀가 진짜 쉽게 잡혔어요. 아니요. 그런 다음에 고기를 좀 구워줄게요. 아, 마녀 잡을 때 한 번은 죽을 줄 알았거든요? 이걸 안 죽네? 아니, 진짜 제가 제 실력을 못 믿어가지고 진짜 한 번은 죽을 줄 알았거든요? 이걸 안 죽네?